뭐 반반이야? 뭐 다르네?
네, 반반.
너 근데 피자 먹냐?
먹어보게.
그 구독자들은 텐더로인을 텐더라이엇이라고 부르네.
이제 세 명 있습니다.
<laughs> 자기네끼리 그냥.
슈퍼미랑 텐더라이언.
미친놈들.
<laughs> 아니 근데 텐더로인은 좀 이해가 가는데 슈프림은 씨발 난 이해가 안 가.
슈퍼미.
씨발.
그게 진짜 우리 일이어가지고 그렇지. 이 남의 유튜브 채널에서 그랬다 그러면 <laughs> 진짜 존나 웃길 것 같아. 아니 진짜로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
아니 형 목걸이 좀, 원탁이 형 목걸이 좀 보여주세요.
뭔 목걸이?
고로스.
고로스 목걸이 씨발 줄밖에 없는데 뭘.
지금 차고 왔잖아 지금. 둘밖에 없네.
야, 목걸이 샀어?
보여줘. 구경 좀 해보자.
차고 왔어?
이야.
와, 내 주변에 오리지널 고로스라는 사람이 있어?
이거 한번 빼볼까?
이야.
오.
얼마예요, 이게?
아, 각계는 얼마 안 비싸.
여러 개를 조합하는 게 비싸던.
여러 개를 해야 되니까 비싼 거야. 좌대칭 차면 우대칭을 사야 되거든.
예쁘다.
고로스를 진짜 사는 사람들이 왜 진짜 용자인지 아냐?
똑같은 방향이 아니야 그게.
안 팔려 고로스는.
나눠준 거야.
안 팔려 진짜로.
짭이 많아서 그런가?
팔기 존나 힘들어.
아니 아직.
근데 내가 이번에 사면서 느낀 건 뭔 줄 알아? 전 세계에서 한국이 제일 비싸 고로스 거래가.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자기네가 매장에서 산 가격을 방어를 하고 판매를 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일상생활에는 아이고 일상생활에는 좀 차고 다니기 좀 맞지?
옛날에 씨바 일본 딱 갔는데 고로스에서 무슨 행사 하나 보더라고. 그래갖고 거기 하라주쿠 라포레 사거리 그쪽에 애들이 거기 화단 있잖아. 이렇게 낮은 화단 쭉 있잖아. 거기에 다 걸터 앉아 있는 거야. 쫙 줄 서가지고. 그래갖고 고로스에서 무슨 행사 하나? 고로스 앞에부터 이렇게 쭉 걸어가면서 걔네를 봤거든? 3천, 5천, 2천 막 씨발 목에 걸고 있는 게
이게 그러니까 머리를 존나 잘 쓴 것 같은 게 collect을 하게 만드는 거야.
이 새끼 3천, 저 새끼 2천, 저 새끼 5천 막 이런 수준이야.
그러니까 collect을 하게 만드는 거야.
와. 그러게.
150짜리 펜던트를 세 달에 하나, 네 달에 하나씩 이 보통 컬렉터들이 다 15년에 걸쳐서 collect을 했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몇 천만 원치 되는 거야.
한 방에가 아니라.
한 방에 쫙 사는 경우는 이제 중국 관광객이나 뭔가 뭐 연예인이거나 이런 사람들이고, 일반인들은 그거를 뭐 세 달, 네 달에 한 번씩 하나씩 사는 거야.
그게 재밌지. 재밌지.
금요 이만큼씩 차고 있어요. 시험시험.
독수리 센터에 독수리 옆으로 낙엽 좋네.
이거는 줄을
갖고 하려고.
설명에 가가지고 샀어. 제품 설명에.
왜?
제품 설명이 뭐라고 써있냐면
네가 섰다고? 아, 걔가?
이제 이걸 내가 이 줄을 파는 애가 제품 설명을 써놨는데 일본의 유명 클럽 모 DJ K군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아. <laughs>
뭐 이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고로스 컬렉터인데 고로상이 죽기 전에 무슨 행사 자리에서 만나서 뭐 고로상이 뭘 어떤 작업을 해줘가지고 유명한 컬렉터의 제품이다.
응.
설명에 약간 가가지고 그래? <laughs> 나 일본 갔을 때도 내가 이 도로 맞은편에 있었는데 이 도로 맞은편에 이제 고로스였어. 줄 존나 서 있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야 역시 고로스 씨발 대박이구나.
그 씨발
고로스 대박이구나 했는데 내가 서 있던 방향에 고로스보다 더 줄을 많이 서 있었거든. 여긴 뭐지? 그러고 봤는데 뭔 줄 알아? 아이스크림 가게. 고로스 이겼어. 씨발 아이스크림 가게가. 존나 한여름 40도였어. 땡볕인데 아이스크림 먹겠다고 줄 서 있는 게 존나 신기하더라 진짜. 와.
아니, 일본 애들은 줄 서는 문화를 안 싫어해.
일본 애들 신기해.
걔네 근데 막 야쿠자 같은 애들 세워놨더라고, 입구 앞에다가 슈프림은 이렇게.
그거 가드야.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넘어오면은 그냥 씨발 밀더라고. 이렇게 존나 기분 나쁘게 그냥 밀더라고 이렇게.
슈프림 뉴욕도 흑인들이 가드 서고 그러잖아.
형 근데 고로스 펜던트도 사셨어요?
뭐? 토스전에는 영수증도 같이 팔잖아요, 맞아요?
뭐 그럼 줄만 서냐? 내가 뭐 씨발 80년대 건달이냐? 그거 깃털. 깃털.
페더.
원래 처음에는 깃털 하나 살라고 시작을 했는데 <laughs> 키홀더로 달라고 그냥.
하다 보니까.
근데 씨발 아 실수했어. 잘못 샀어 씨. 그러다 막상 하나 사니까 뭐 하나만 달긴 좀 그렇다고. 뭐 아 씨발 이제 서칭을 좀 해봤더니 이게 좌대칭 우대칭을 거는 거더라고. <laughs> 아 근데 또 존나 웃긴 건 우대칭이 비싸.
병이야.
좌대칭이 좀 많은가 봐. 좌대칭보다 우대칭이 비싸.
병이라고 이게.
아씨. 기왕이면 좀 완성도 있게 가자. 아, 씨발.
병자가 돈이 있으면 일어나는 현상이야. <laughs> 병자가 돈이 없으면 안 보는데 이제 병자인데 자기가 돈이 있으면 일어나는 현상.
막 뭐 어거지로 사야 돼, 씨발. 찾아야 돼요.
어거지로 살 걸 찾고 있는 상황인 거야.
<laughs> 찾아야 돼.
씨발 리모아 살걸.
그러게.
나 안 샀잖아 이거. 옆에 이 새끼가 하트 하나 더 사야 된다고. 그래서 존나 참고 나와서 지금까지도 안 샀잖아. 별로 아쉬운 게 없어. 이 새끼 하트 사라는 말 들었으면 좆될 뻔했어. <laughs> 그때 난 머릿속에 뭐 생각했는지 알아?
그 영상 보고 이거 뽑아갖고 씨.
이 keychain은 줄이 메인인가 펜던트가 메인인가 <laughs> 존나 고민했어.
<laughs> 이건 줄이 메인이야. 맞아, 줄이 메인이야. 대거 하나 정도면 돼. 맞아. 옆에서 하나 더 사야 돼. 줄이 메인인가? <laughs> 펜던트가 메인인가? 줄이 메인이라는 결론을 가지고 나왔지.
고로스는 펜던트가 메인이거든.
아, 이거 박효신이 또 많이 찾구나.
고로스는 펜던트가 메인이라서. 아유, 어려워. 고로스 세계가 형이 이번에 좀 파봤거든. 그냥 페더가 있으면 그냥 페더만 다는 게 아니야. 페더 뒤에 또 은 링을 하나 껴가지고 그 은 링에 가죽 끈을 씨발 말아 껴가지고 이렇게 두 줄이 또 나와야 돼.
가죽 해갖고
그냥 두 줄만 나온 게 아니고 거기에 또 비즈를 또 껴야 돼.
구슬
약간 아니 족같아 씨발. 근데 그 새끼들은 가죽 끈도 팔더라 고로스는 진짜.
그러니까 사슴 슬라이드 몇 원?
몇 천 들어?
제일 라이트하게 하는 게 몇백이야.
천은 들어?
이 정도 하려면.
제일 라이트하게 하는 게.
천은 들어.
이런 게 다 7, 80이야.
아,
이런 거 100만 원, 뭐 막 80만 원, 뭐 막 그래.
아 그럼
저 무슨 휠인데 저게? 동그란 거?
맵세구나.
저게 근데 요즘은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게 뭐냐면 일본에서 고로스 가품을 구분하는 샵들이 생겼어. 그래갖고 이게 중고 거래가 예전에는 믿음이 안 가니까 애들이 그냥 매장에 새 거를 사는 상황이 됐는데 지금은 위탁샵 가갖고 검사비 2만 원 주면 검사를 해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애들이 위탁샵에서 많이 사니까 이제 가격이 떨어진 거죠. 확. 그러니까 매물도 많고.
불서지에 많았잖아 옛날에.
그러니까 전에는 이제 믿음이 안 가니까 이제 뭐 구매가 할 수 없었는데 이제 한스룸 같은 데가 되게 많아진 거지 일본은. 그러니까 그러면서 가격이 다운된 거야 중고 거래. 뭐 많이 갖고 있던 애들은 이제 좀 약오르겠지 뭐.
이게 다 지들이 만든 거지? 그러면 조합해가지고.
지금 여기가 이렇게 꼬부라져 있잖아.
음,
여기 꼬부라져 있고 여기 꼬부라져 있고 이렇게 써야 돼.
더 많다.
근데 만약에 같은 방향으로 꼬부라져 있는 걸 끼면 이렇게 겹쳐버리니까
음. 아, 그럼 이것 따로 이것 따로 해서 대충, 아, 하나 사면 의미가 없네.
좌대칭 우대칭을 따로 쓰는 거지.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뭐 하나만 걸고 다니는 애들도 있는데
아이 씨발.
이게 또 돈 먹는 늪이구만.
목걸이 저 가지고 다니지도 않으면서 왜 갑자기 꽂혀?
그러니까 원래 키링을 산 건데 이제 깊게 파고 들어가갖고 이제
목걸이를 하려고 산 게 아니라니까 처음에. 아니 키링을 그냥 깃털을 여기다 달고 달라고 하나를 사야 되겠다 그러고 산 거야. 근데 검색을 하면서 계속 보니까 깃털을 두 개를 달까?
섹시하네. 저자가 해도 또 섹시한 거.
하나만 달면 좀 그러니까 원래 처음에 아니지, 목걸이 펜던트를 키링으로 만들어갖고 걸고 다니려고 한 거야 처음에.
아, 키링으로 하려고 그런 거야? 저 키링 산 거야 지금?
근데
그럼 keychain은?
그것도 고로스에 또 있어 키가.
아,
그거 걸면 안 비싸거든 그거는. 줄을 잘못 샀어 그러니까.
들어가면 끝나는 거지 뭐.
<laughs> 줄을 이거를 제품 설명에 감화돼가지고 아 고로상이 죽기 전에 뭘 해줬단 말이야?
아니 지갑을 몇 개를 사는 거야 지금.
그 사놓고
그런 거지 지갑.
아 목걸이 차다가 뭐 내가 목걸이가 사실 좀 그렇거든. 그래서 차다가 아니다 싶으면 키링으로 바꾸지 뭐 이러고 이제 산 거지. 아 나 그 카드 지갑이나 오면 팔아야 되겠다.
뭔 카드 지갑?
크롬하츠 카드죠.
니 거? 너 저거 좋다고 산 거야.
아, 현금을 한 푼도 못 넣었구나. 이게 너무 불편하고.
근데 또 현금 들어가는 지갑은 뒷주머니 넣고 다니면 엉덩이가 존나 아파.
종합일 볼 때마다 현금을 존나 찾아야 돼. 아, 근데 나는 원래 뒷주머니에 원래 나는 안 넣어서 상관없어.
운전할 때 허리가 아프고. 그럼 지갑 뭐 살라고?
샀어.
뭐?
고로스.
그렇지.
아, 고로스 지갑 샀다고? 그럼 저 카드 지갑은 얼만데?
하고 저 카드지가
내가 너 얼마에 산지 알아. <laughs> 알잖아.
얼마에 산지 보여줄게 나는.
아니야, 됐어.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말고 네가 나한테 받을 금액만 얘기해. 뭐, 야, 됐어. 안 봐. 안 본다고.
나도 잘 기억이 안 나서.
<laughs> 안 본다고, 이 쌍년아.
아니, 나도 잘 기억이 안 나서 한번 보려고.
<laughs> 난 카드 지갑이 좋아.
이 형 카드 지갑 잘 쓰더라.
근데 네 거 카드가 많이 들어가더라고.
많이 들어.
어.
그리고 뒤에 지퍼 있는데도 카드 5장씩 넣어놓고 있어. 아니, 저 형 또 씨발 존나 싸게 달라 그럴 것 같은데.
딱 좋네. 뭐가? 뭐야, 어딨어?
여기 있잖아, 여기.
얼마야 궁금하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얼마냐, 그거.
13만 5천에 150.
150?
아, 그래?
150만 원짜리.
이거 관세까지 해서 180 줬어.
아, 그래? 진짜?
100 줄게, 100.
아니, 너
80이었다고?
그래.
뭐 그러면 한 30 뭐 이렇게 생각한 거야, 설마?
아니, 저거 원래 한스룸에서 90이었잖아.
한스룸에서 화이트였잖아.
흰색.
내가 그래서 안 산 거야, 화이트여서.
나 화이트가 더 좋은데? 아니, 나 화이트
그래서 1억에서 찾아갖고 내가 새 거를 산 거거든.
살게.
90 주고.
없어. 한스룸에 다 나갔어.
아, YKK네 지퍼는.
뭐 큰 거는 얼마?
여기 왈데스 했으면 존나 멋있었겠다, 지퍼.
그 지갑.
이게 약간 신상이야. 그 장지갑들 이런 거는 원래 옛날 거부터 나오던 거고, 저게 신상이었어.
이것만 4, 50 하지 않아, 이것만?
그치.
이건 대거가 달려있어서 비싼 거야.
맞아. 대거 때문에 그래.
대거가 50인데.
그 대거랑 그 뒤에 엠블럼 박혀 있잖아. 그게 다 은이어서 비싼 거야.
이거 다 또 안에도 다.
그거보다 나는 저기 카드가 많이 들어가갖고 내가 카드가 많아서.
이거 멋있을 것 같아.
그게 좋아. 그 안에 수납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아. 면허증하고 막 그냥 넣어놓으면 되니까.
그 지퍼 달려서 또, 안 잊어먹고 좋네.
그냥 면허증 같은 게 사실 뭐 항상 쓰는 게 아니니까 바깥에 꽂기 좀 그래.
95짜리 있네. <laughs>
자꾸 벌리지 말라고.
야, 씨발 95짜리 있는데 개새끼야.
형, 여기 실에 걸려서 빼야 될 것 같아, 이거.
아니 그냥
95 지금 씨발 95.
아니야, 걸렸어, 진짜로.
한스룸이네. 한스룸에 95짜리 블랙이 있는데 지금.
똑같은 거야?
내가 장담한다.
똑같은 거야?
형 없다니까 그거.
밤지렁이가 그 검정색 산다고 나한테 물어보고 가서 연락했는데 없다 그랬어.
어, 똑같은 거네.
왜냐면 내가 흰색을 볼 때도 검정색 없냐고 물어봤었거든.
세 달 전인데?
아,
그때도 없다 그랬는데 사진은 계속 검정색이 떠 있었어.
세 달 전이네.
3달 전이야. 저 안녕하세요. 좀 아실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에센스룸. 예, 예, 그 카드 지갑인데 검정색 있잖아요. 대거 달려 있는 거.
못 사요, 못 사.
예, 번개장터에 옛날에 흰색 있었던 거.
근데 있으면 존나 그.
아, 그래요?
아, 맞네. 우리 공정이 까다롭긴 하죠.
없네.
종류가 되게 많아.
공정이
젖소 무늬로 십자가 돼 있는 것도 있고 종류가 되게 많아.
아, 중고 시세가 95인데 왜 나한테 100에 팔라 그러지?
요즘에 좀 유행 많이 했어.
우리가 그런 사이가 아닌데.
아니 씨발 내가 산 금액을 보여줬는데 씨발
<laughs> 아, 누가 비싸게 사래. 그러니까 그거를 자꾸 왜 비싸게 사.
새 거 산 거야 일부러.
아,
왜냐면 카드 지갑은 카드 넣었다 뺐다 하면 이게 다 병신돼가지고 그리고 자꾸 카드 빠지면 답 없으니까 일부러 카드도 다 안 넣었어.
존나 비싸네.
늘어날까봐.
아, 맞아.
왜냐면 카드 넣는 곳은 늘어나면 카드가 막 빠지더라고. 어.
아니 스크래치가.
아 진짜 씨발 내가 뭐 이준이 그러면 내가 이해하겠다 진짜. 와 내가 씨발 뭐 있는 놈들이 더 한다고 씨발 진짜 와.
아, 나는 안 깎지. 잠깐만 생각 좀 해볼게.
씨발 어이가 없다.
아, 나 이게 존나 거슬린데. 지금 여기 실밥에 카드가 딱 걸려갖고 안 빠져.
아 카드 다 빠져. 야 건들지 말라고.
존나 안 빠.
벌리지 마. 아우 뭐 씨발 새끼가
<laughs> 아, 바보라니까 여기 실밥이 <laughs> 걸려갖고.
건들지 마 지가.
아니, 이 카드 안 뺀 지 한 이거 사자마자 낀 거 안 뺀 거 같은데 카드 한 번 더 걸려있어 지금 카드가.
아, 여기 걸린 거?
<laughs> 형 빼봐봐. 한번 빼보면 안 돼? 한 번만. <laughs> 빠진다니까.
<laughs> 붙어.
오, 역시 주인은 다르구나. 주인만 뺄 수 있네.
벌리지 말라고 이 새끼야.
여기에 딱 걸려갖고.
어, 거기 걸렸는데, 아, 이거 주인만 뺄 수 있는 거야. 70 정도.
지갑 언제 오는데?
다음 주에 올걸?
다음 주에? 90.
반값, 반값, 반값.
고민 존나 한다. 뭐 어떤 방법인지 알아?
아니 그거 왜 자꾸 만져. 아우 씨발.
괜찮다고 얘한테 얘기를 한 다음에 얘가 산 걸 나중에 사는 게 제일 경제적으로 좋아. <laughs> 우선 애가 뭘 기다리질 못하기 때문에 다 비싸게 사 보통. <laughs>
내가 이게 중학교 때부터 내 친구들이 써먹던 거거든. 옷을 사러 같이 가잖아. 이 개새끼들이 온다가 이거 존나 이쁘다 괜찮다 그러면 내가 그걸 사. 또 한 두 달 있다가 내가 안 입어. 그러면 야 그거 나 좀 <laughs> 내가 이번에 씨발.
아, 이날 맨날 여보세요? 그 있어요? 그다음에 그 퀵으로 좀 받을 수 있어요? 돈이 얼마든지 들어가도 퀵비 상관없어요. <laughs>
당장 지금.
퀵비 얼마든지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laughs>
내가 예전에 스톤 아일랜드 패딩 살 때 퀵으로 보내려 했더니 퀵이 착불로 하는데 얼마나 하는 줄 알아? 6만 원. 야, 씨발. 아니 어디서 보낸 거야 개새끼가.
아, 내 카드 가방 씨발 카드가 3장밖에 안 들어가.
그건 뭐야 씨발.
그러니까 뒤에다 막 존나 끼워넣는데 막 귀신하고 막.
이게 뒤에 지퍼 수납 공간이 좋은 것 같아. 활용도가. 뭐 면허증하고 뭐 이런 거는 씨발 저기다 넣어갖고 다니는데.
나 가방 하나 사겠다.